수박을 자르기 전 물에 한번 씻어주세요. 껍질을 먹지 않더라도 자를 때 세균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 반드시 씻어주는 것이 좋답니다. 수박을 절반으로 잘라주세요. 수박을 도마에 넣고 일정한 간격으로 썰어주세요. 수박 끝부분은 흰 과육으로 너무 깊게 자르지 않는 것이 좋답니다. 반대로도 계속해서 일정한 간격으로 자르세요. 이렇게 자르면 손으로 하나씩 빼서 수박바처럼 깔끔하게 드실 수 있어 좋아요. 다른 반쪽은 반으로 가르세요. 그리고 다시 반으로 갈라주세요. 하얀 경계선까지 일자로 칼집을 계속 내주세요. 경계선을 칼로 쓱 잘라주세요. 서로 엇갈리게 두면 하나씩 집어먹기 좋아요. 옆 부분에 두 줄로 칼집을 넣으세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두 줄로 칼집을 넣으세요. 윗부분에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다시 경계선 부분을 칼로 자르세요. 이렇게 사각 모양으로 일정하게 썰어 밀폐 용기에 두고 먹기 정말 편해요. 여름철 맛있는 수박 드세요.